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4월 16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불금인데 불금보다 말씀으로 채우는 금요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13장 12절 말씀입니다. 눈과 귀로 함께 따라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소망이 좌절되면 마음에 병이 들지만 소망이 이루어지면 그 안에 생명이 있고 기쁨이 넘치게 된다.
네, 오늘의 제목은 소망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있으십니까? 지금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졌으면 좋겠는 그런 소원, 소망이 있으십니까? 사람은 저마다의 소원과 소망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열심히 삶을 살고 또 저와 같은 신앙인들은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품은 소망이 재빨리 이루어지지 않는 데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마음이 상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열심히 기도하지만 그 기도의 제목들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속상하고 이 힘이 들더라고요. 우리 삶에 이 품은 소망들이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성경은 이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잘 흘러가지 않음을 여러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는 여러분 소망이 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원하는 대로 풀리지 않을 수 있지만 영원한 천국, 모든 형통을 경험하게 될 때가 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인들의 삶이요, 노예에서 해방되었지만 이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목적지는 이 땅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온전한 성취, 행복은 새하늘과 새 땅에서 완벽하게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은 이미 예수를 믿음으로 그 땅 목적지에서의 형통과 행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재의 삶에서 실망을 경험하고 낙심할 때 보장되어 있는 행복을 기대하며 이 땅에서의 삶을 열심히 행복하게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을 충실히 살아간 사람들은 그곳에서도 충실한 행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한 번 더 묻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장 큰 소원, 소망은 무엇입니까? 그 소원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 답답하십니까? 상한 마음을 더 멀리 저와 여러분, 우리를 위해 준비된 최고의 행복이 있음을 기대하심으로 이기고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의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에 다양한 소원이 있습니다. 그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아 답답하고 마음 상할 때가 있습니다. 제 마음을 단단하게 도와주세요. 주님이 저를 위해 최고로 좋은 것을 예비하고 계심을 기대하며 오늘도 힘내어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